네, 안녕하세요. 팔월 오일 미주알GO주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아, 장우석 부사장님, 안동후 이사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장우석입니다. 어, 나고고 제로제로님이 안난티어 화이팅. 이미 글이 올라왔습니다.
아우, 바로 그냥 예고를 해버리셨는데요.
어, 어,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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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고했습니다.
네.
오늘은 즐거운 날이고, 그렇죠? 그래서, 예, 예.
네, 뭐 실적이 뭐 워낙 핫하게 나오죠.
음.
뭐,
아, 핫하게 나왔다.
음, 네,
어.
아, 그 멘트가 너무 웃긴 것 같았어요.
맞습니다.
어떤 멘트요?
그 알렉스 카프의 그 자신감 너무 넘어서 느끼기에 좀 오만함. <laughs>
오마, 오만함이 느껴질 정도였나요?
<laughs> 오만함. 아, 좀 심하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예, 되게 이제 거만한 느낌도 약간 뭐 그런, 근데 웃기면서도 그 내용에 뭐가 있었냐면, 아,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은 그냥 이제 그만 말하겠다.
예, 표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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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거만한 느낌까지. 예, 예. 음. 음, 음, 음.
그들이 충분히 고통을 받고 있다. <laughs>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아, 예. 하여간 좀 이따 자세하게 한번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풀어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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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우선 이제 전날 고용 쇼크로 그 큰 폭의 하락을 보였던 뉴욕 증시가 하루 만에 반등을 한 모습입니다. 일단 뭐 고용 위축이 오히려 구월 기준금리 인하를 그 인하 기대감을 키웠다는 그 시장의 반응과 그 다음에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팔란티어를 비롯해서 엔비디아나 마소, 기술주의 급등 등이 이제 그 뉴욕 증시 상승을 보여준 것 같은데 부사장님 정리 한번 해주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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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예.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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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제가 볼 때는 일단은 그 고용 지표의 안 좋은 점을 금리 인하를 시킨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그 다음 실적이 좋으니까 다 좋은데 가장 중요한 거는 돈의 힘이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
돈이 많은 거죠? 돈이 많이 풀려 있죠, 지금 시장에?
그쵸. 이제 시장에 돈이 많이 풀려 있었는데 한번 한번 이제 근데 시장이 한번 접을 것 같은 느낌이었잖아요.
예, 예, 예. 예, 아, 있었는데. 어, 어, 예, 예.
예.
네네.
접어도 보통은 뭐 이, 삼 일은 접어야 되는데 지금 <laughs> 단, 단 하루 만에 그냥 예, 바로 펴갖고
음. 하루 만에. 예, 예, 예.
어, 그래도 그 일봉으로 보면 파란색 사, 사 일 했습니다.
<laughs> 네. 살짝, 살짝, 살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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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예, 살짝 그렇긴 한데 뭐 이렇게 강한 거 보면은 시장이 쉽게 꺾일 모멘텀이 아닌 것 같고요.
음. 예, 그렇죠.
음.
또 그 트렌드와 관련된 에이아이의 트렌드도 쉽게 꺾일 그런 트렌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아, 그렇죠.
예.
지금 인공지능 없었으면 장이 못 왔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 예, 여기까지 올 수 없는 사-, 시장이죠.
예.
네.
그래서 저는 뭐 솔직히 어제 좀 겁이 먹었지만 적어도 미국 시장 볼 때는 좀 달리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더 추가 상승이 가능해 보이니까 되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네.
라고 말씀드립니다.
음. 네.
예.
그러면 heatmap을 살펴봐도 아까 말씀하셨듯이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그다음에 구글, 메타, 테슬라, 이 기술주들의 급등이 강해 보이거든요.
오, 예. 음, 예, 예, 예. 강해 보이죠. 그래서 지난번 말씀하신 아마존하고 애플만 조금 달린 다른 모습 보이는데 이거는 약간의 그 에이아이 쪽에 좀 멀어져 있는 기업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예.
네, 애플이 이제 그 조금 멀어져 있고 아마존은 지금 실적 발표하고 나서 그 내용 중에 자체 칩을 너무 많이 쓰는 거에 대한, 그러니까
예, 예. 음, 음, 음. 자체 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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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향후 이제 그 비이백, 비삼백 그 점유율에서
음, 음. 음,
네네.
어 메타, 메타, 뭐 그 테슬라, 뭐 구, 구글보다 못해요, 점유율이.
음, 음. 어, 점유율이,
음,
그러니까 이 에이식을 만드는, 에이식을 가장 잘하는 구글 티피유잖아요.
어, 티피유제.
그 구글의 티피유를 구글이 많이 쓰지만 그 그렇게 잘하는 에이식을 잘하는데도 그 B, 그러니까 비이백이랑 비삼백, A, 지비이백, 지비삼백을 어, 점유율이 일 퍼센트가 아마존보다 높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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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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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정도이니까
음,
어,
아마존은 어, 생각보다 약간 뒤처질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좀 있는 거죠.
음, 음, 음. 그 아마존의 그 자체 칩 이름이 트레이늄인가?
네.
아, 그거가 좀 그랬군요. 근데 그게 좀 비용이 싸대요.
네, 싸서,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걸 너무 드러냈어요.
싸서. 아, 아, 너무 드러냈다.
그러니까 고객들한테 좀 유도를 많이 했죠.
예.
그러니까 이 지피유를 쓰지 말고 자기 거로도 충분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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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하니까 싸니까 쓰-, 많이 써라 이렇게 했는데 엔비디아 입장에서 좀 짜증이 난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서 좀 덜 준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음, 물량을.
음,
네.
그래서 에이치 백을 쓰면 더 비용이 증가하니까 결국 영업이익이 안 좋아진다는 그런 내용이었죠.
네네.
아, 그럼 일단은 뭐 인공지능에서 좀 멀어진 기업이기도 하고 올 이 분, 이번 분기는 좀 옆으로 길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이건 아마존은. 예, 예.
아마존은 예, 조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아, 예.
음,
계속적으로 이제 제약이 있다고 했기 때문에
음. 네, 네, 네.
네네.
그 다음 분기까지 영향을 줄 것 같고요.
음, 음, 음.
음, 그렇다고 이제 뭐 이게 트릴리움 칩이 막 엄청난 그 구글 티피유처럼 뭐 그랬으면 좋은데 일단 아직까지 그 정도 성능은 아니니까 그거에 대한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음, 음. 네, 네, 예. 자, 그리고 어도비도 하락을 했고요.
네.
어도비 피그마 때문에 하락을 했고, 그 다음에 버크셔 해서웨이 비주도 하락했는데 실적이 좀 안 좋아졌더라고요.
음,
일단.
네.
아, 이게 buyback까지 중단시켰더라고요. 어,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보니까는 그 마침 버핏 은퇴 이후에 주가가 빠져갖고 고스란히 그게 반영이 되는 게 아닌가.
그쵸.
아, 진짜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버핏 프리, 프리미엄이 그대로 다 빠지는 모습이고 자사주 매입 중단은 자기들 주가가 비싸다는 뜻이잖아요.
어, 그렇죠. 아, 예. 비싸다는 뜻이죠. 예, 예.
뭐 그런 흐름도 있는 것 같고 어, 어도비는 피그마가 빠졌는데 같이 빠지더라고요.
아, 같이 빠진 거 왜 빠졌죠, 이거 혹시? 같이 빠지면 하나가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근데 이제 약간의 모르겠습니다. 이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이 자체, 이 자체 쪽에 좀 인공지능에 대한 어떤 좀 그런 게 있는 게 아닌가, 경쟁이 있는 게 아닌가.
이제.
물론 이제 인공지능 만든 그 이미지 못 쓰지만 뭐 그런 게 있지 않겠습니까?
네. 뭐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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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저희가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아마 유튜버도 다 사라질 것 같아요.
음, 음, 음. 유튜버가요?
예, 다 에이아이가 할 거라고.
뭐, 아, 전부 에이아이가 동원돼 갖고, 어, 정확하게.
네, 에이아이가 이제 사람 대신 진짜 사람 같은 에이아이가 할 거고, 그러, 그리고 이제 뭐 영상 만드는 데 있어서 지금 찍고, 찍고 편집하고 막 하잖아요.
음, 음,
근데 지금 최근에 그 구글의 베오 쓰리 가지고 그 짧게 나오는 영상을 어, 스크립트를 이제 다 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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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있으니까 그거를 다 영상을 추출해 가지고 연결해서 하나의 영상으로 만드는 부분을 지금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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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몇 짧은 그 쇼트를 만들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주 매출, 그러니까 구독에 대한 부분이 많이 줄지 않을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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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아, 예, 예.
창작, 어차피 이게 크리에이터들이 이걸 쓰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거에 대한 우려도 좀 있지 않을까.
예.
네.
그 잠깐 피그마는 어제 왜 급락했죠? 피그마는? 아, 비싸니까.
비싸니까.
아, 예.
그렇지 않을까요? 이게 단기간에 너무 많이 몰아붙였죠.
그렇죠.
음.
많이 몰아붙였고. 근데 그냥 빡 올라갔다 빡 빠지니까 너무 좀, 좀 약간의 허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초반에 이제 그 출발하고 그 아이피오 할 때
어, 예. 예, 예.
네네.
거의 세 시? 세 시 좀 넘어서 나온, 예.
세 시, 새벽 세 시.
그때 나오고 나서 살 시간이 많이 부족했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날까지 그 살 사람을 다 사고 나니까
음.
음,
딱 그 기관 매수가 딱 끝나니까 이제 확 빠지는, 예, 매수세가 확 빠지니까 이제 뭐 밀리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아, 빠지는 거. 음, 약간 매수의 병목? 보시면,
네, 그, 그런 게 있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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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있었는데 그게 거의 끝나니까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저, 원래 이사님은 어렵게 오셨기 때문에 조금 더 <laughs> 아니, 아니, 물어보고 인뎁스하게, 왜냐면 저희가 모르는 거니까 네. 말씀을 나누는 겁니다.
오늘 시간 많습니다.
예, 예, <laughs> 그렇습니까? 예, 고맙습니다. 역시 주인밖에 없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아, 다음 소식은 이제 트럼프 이제 관세 관련된 이슈인데, 어, 인도한테 이십오 퍼센트 이, 거기에 추가로 알파까지 한다는, 왜 이렇게 하는 거죠?
음, 알파, 예, 예. 예, 요게 약간 페널티성이죠. 맞죠, 이사님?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러시아가 지금 전쟁을 끝내라고 했는데 말을 안 듣잖아요.
예. 아, 안 듣죠, 안 듣죠.
네네네.
예.
그, 그리고 좀 핵 위협도 있었고,
핵위협도
네네,
예, 그
있었고.
그렇죠.
지금 전술 핵 뭐 이야기도 막 하고, 뭐 지금 핵 잠수함 전진 배치하고 막
어, 어.
네네네, 그랬죠.
이런 상황에서 러시아가 말을 안 듣는데, 러시아를 압박할 거는 단 하나. 지금 돈,
돈줄.
아,
그 러시아가 그래도 이제 숨통이 붙어 있는 거는 그 석유 수출이잖아요.
아, 아, 기름
네네.
에너지 수출인데 그 에너지를 사주는 게 이제 인도, 중국, 뭐 일부 이제 친러 쪽인데
때문에, 어, 어, 어. 아,
음,
지금 이거 이렇게 사도 미국이 말을 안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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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워낙 싸니까 싸기도 하고 이제 사서 또 뭐 자기들 쓰고 팔기도 하고 막 이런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열받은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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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열받았다.
그러니까 러시아도 잡고 인도도 잡겠다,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역시 돈줄 잡으면 뭐 조금 달라지겠죠? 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예.
네, 그러면 다음 소식은 아무래도 그 앞서서 저희가 오픈해서 얘기를 했지만
음.
네.
고용 쇼크로 인해서 이제 위, 고용 위축을 우려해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오히려 지금 구십사 퍼센트로 올랐습니다.
네. 어. 아, 저기 한 번에 높아졌고 올해 세 번도 씨엠 이상 가능해 보여요, 지금.
네, 네. 지금 그렇게 되어 있어요. 네.
어, 근데 이렇게 되면은 진짜 되면 저도 좋은 것 같은데 진짜 호재 아닙니까? 호재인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단계로 지금 이렇게 영 점 이오씩 천천히 뭐 세 번이니까 어, 상황 봐서 이제 그럴 가능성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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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빅 컷만 안 하면은 그래도 뭐 그 보험적 인하가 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러면은 시장에 좋은 거고, 혹시나 이제 <laughs> 뒤늦게 이 까봤더니 완전 끝났다 싶어가지고 예, 빅 컷 하면은 아 벌써 왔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 시장은 그 신호를 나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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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 그러면 안 되죠. 예. 음, 예, 예, 예. 음. 아, 어.
빅 컷을 하게 되면.
음,
네.
그럼 이제 우리가 정상 스텝을 밟으면 나쁠 게 없다.
음. 그렇죠.
음.
네.
예, 없다 보시고. 그래서 일단 이것 때문에 또 multiple 올라가면 장이 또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라고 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그 어제 힘스앤허스 실적 발표했는데 그거 간단하게 좀 봐주시죠.
음. 어, 이거 매출 미스했는데 실적이 뭐 아예 나쁜 게 아니었는데 급락하더라고요, 주가는요.
근데 요게 이제 요 그림에서만 볼 수 있는 거는 분기 매출이 줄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줄었다. 아,
네, 왼쪽 위에 있는
어,
어, 어.
그래프에 이런 경우는 웬만하면 잘 없잖아요. 분, 네, 네.
원래 그 성장이 막 하는 기업인데, 어.
그, 그게 가장 컸고요. 여기 이 주가에.
예, 예, 예.
네, 가장 컸고, 이제 뭐 전부 이제 미스 한 부분도 있고,
걷고, 어. 어, 미스가 많이 보여요. 예, 예.
음,
어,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여기 구독자가, 그러니까 긍정적인 거는 그 구독 관련 이제 매출 수익성에 있어서는 괜찮은데 구독자 수가 정체되고 있어요, 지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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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정체되고 있다.
결국 이제 그 이 주가가 급성장하는 데는 결국 사람이 많이, 플랫폼 기업이니까 사람이 많이 몰려드는 그 구, 구독자가 지금 기하급수적으로 오르다가
아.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음.
음,
이게 이제 이번 분기 들어가지고 정체됐습니다.
아, 정체됐다.
예, 그래프에
음,
예, 예, 예.
정체되면서 어, 향후에 대한 좀 그 부정, 뭐 이렇게 전망이 좀, 예, 시-, 사그라드는 그런 모습이죠.
음. 예.
네.
솔직히 이런 기업들은 그 비트할 때도 크게 비트하는 게 대, 다, 당연한 것 같은데 이번에 보니까는 오히려 미스하니까 이거는 뭐 그냥 급락이 당연한 거죠.
네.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그 미스한 거에는 뭐 우리가 아는 이제 지엘피원과 관련된 압박, 예, 네, 그런 문제로 이제, 예, 압박이 좀 많, 많은 것 같습니다.
예, 급락. 예. 아, 지엘평과 그 노보노디스크하고 또 제휴가 깨졌죠. 예, 예, 예. 네, 예.
근데 이, 여기도 이제 그 너무 그쪽에 몰리는 거에 대해서 그 이 경영진이 인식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좀 다각화를 하겠다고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보면 좋을 것 같고, 장기적으로는 결국 그 이 헬스케어 데이터와 관련된 이제 정부에서 이걸 이제 풀, 풀고 공유하는 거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거는 좀 긍정적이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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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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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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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다만 이제 이 단기적으로 이런 부분은 조금 조정이니까 이럴 때 좀 잘 한 몇 분기 정도는 바로 올라오진 못할 거예요.
아, 예, 예. 음, 이런 부분. 음, 음. 네네.
그죠?
아, 그, 그렇습니까?
음,
저 솔직히. 예.
어, 실적이 나왔으니까 참고하시고, 어, 이제는 예.
네.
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이 콤파스 포인트라는 게 자산운용사죠.
정, 예, 정말 중요한 거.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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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거기서 이제 코인베이스 매도 의견을 냈는데 왜 냈는지 좀 설명해
음. 지금 목표 주가가 이백사십팔인데 전에가 삼백삼십이었거든요.
네.
많이 내렸고 매도는 굉장히 드문 거 아닙니까, 이사님? 드문데 지금 이제 물론 이제 이 콤파스 포인트가 아주 유명한 데는 아니지만 이게 오늘 영향 없이 주가 올라왔습니다만 이 보시면 내용상 보면 얼추 맞습니까?
네. 근데 네. 네. 네.
아니면 아닌 것 같습니까? 예.
근데 요거 나오고 나서 이제 그건 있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시킹 알파나 다른 데서는 뭐 매수, 오류, 예,
어. 아, 매수다? 어,
오히려
뭐, 예.
어, 어.
그러니까 의견은 되게 많고
예, 예.
네네.
그 한쪽으로 이제 뭐 매수가 많은 그런 데는 엔비디아 말고는 뭐 몇 개 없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전부 매수 뭐 이런 건 잘 없고 의견은 다양한데
음,
음.
이 코인베이스에 대한 그 현재 이 과거의 어떤 모습을 보고 이제 좀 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지금
음, 음.
음, 네네.
되게 짧은 내용이잖아요.
음, 짧죠, 예.
근데 기간이 텀이 되게 짧게 이야기하고 있고 매수의 의견들을 보면 좀 장기적인 의견이 좀 많, 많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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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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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상황이니까 뭐 단기의 의견은 뭐 주가를 누를 수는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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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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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만 이 앞서 말했던 암호화폐 시장이 장기적으로 이제 계속 커지는 부분은 좋아지는 부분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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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특히 이제 그 관련된 수익성을 좋게 보는 게 장기적인 시각이거든요.
음. 네, 예. 예, 예.
그래서 뭐 그렇게 좀 보면 단기적으로는 아 얘가 좀 힘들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면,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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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장기적으로는 어, 요런 시간이 지나고 이제 그게 확대가 되면 지금 스테이블 코인 시장 이제 뭐 열린 상황이니까 그건 좀 더 지켜봐야 되죠.
네, 예, 예. 예, 이제 시작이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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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콤파스 포인트의 내용을 정리해드리면 너무 주가가 높다.
음,
맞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부진한 구독 및 서비스 매출 지난번에 한번 보여드렸고, 세 번째가 암호화폐 시장이 부진할 거 예상하는 건데 이것도 계절성이 있나 봐요. 팔, 구월에. 이것도 있나 있나 싶은 나이가.
<laughs> 그래, 하여튼 뭐, 네.
그렇고 네 번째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경쟁 치열인데 이게 좀 주된 내용 같은데 경쟁이지만 이제 초입, 초입인데 굳이 경쟁에 의한 이런 하락이 좀 가능할까?
네.
만약 이게 경쟁이 치열하다 그러면 서클까지 또 영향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 시장,
그죠?
네, 그쵸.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어떻게 보냐에 좀 다른데, 그러니까 전체 파이가 커지는, 그러니까 같은 파이 내에서 이제 나눠 먹는 게 경쟁이잖아요.
예, 예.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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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이 파이가 커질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바, 바라보는 시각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안 커지고 거기서 뭐 나눠 먹기면 그러면 뭐 당연히 말이 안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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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시장 자체가 이제 엄청 커질 거고 그 커지는 거에 뭐 그 서클이랑 뭐 테더까지 들어온다고 하고 뭐 여러 이제 들어올 거긴 하지만 그럴 때 이제 나눠 가지는 거는 뭐 음, 전체 더 커지는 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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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또 하나 이제 미국에서 이제 테더를 과연 이제 미국 정부가 예, 그렇게까지 많이 허용을 해줄까 하는 생각도 좀 가지고 있거든요.
음, 음, 음.
이게 네, 전체 이제 전체 그거긴 하지만 예, 뭐 미국 정부에 달린 것 같아요.
점유율은 육십 퍼센트 맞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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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어, 그렇군요.
예, 이게 지금 미국 베이스가 아니잖아요.
음, 음, 음.
그게. 예.
다섯 번째 strategy가 비트코인 매수를 좀 늦췄습니까? 속도를? 이거 늦춰갖고 좀 안 된다는 글도 있더라고요. 마지막에.
아, 요거는 글쎄, 이건 이제 이 최근 들어서 이제 돈을 또 마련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이건, 예. 음, 음, 음. 아, 돈이 필요하다.
네.
예.
그 엠에스티, 어, 저 에스티알씨인가?
예.
뭐 그거 이제 나올 건데, 그 지금 계속 성공을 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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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근데 뭐 삼 분기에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일견 이제 최근 들어서 뭐 비트코인 주가가 일단은 좀 정체인 상태지 않습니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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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십이만 못 넘어가고 있으니까 그런 게 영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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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그 네 번째 있는 경쟁 치열은 이게 커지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엔비디아도 음. 인공지능이 커지면 엔비디아도 있고 그다음에 브로드컴도 있고 심지어 에이엠디가 들어왔잖아요.
네.
인텔도 들어, 가우디도 <laughs> 안, 안 되는 겁니까? 아니, 그러니까 들어오기 때문에 이건 별로 아닌 것 같다 말씀.
네.
네 번, 네 번째는요.
네.
보시고 나머지는 참고하시면 좋은데 그냥 가볍게 예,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예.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어, 그러면 저희 여기서 국채금리랑 미국 달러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예. 금리가 내려오면 삼 일째 내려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금리 인하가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죠. 사 점 일구사 퍼센트였습니다.
엄청 금방 급 속도가 뭐 너무 빠른, 이게 지금 뭐 사 점 사에서 사 점 일이니까 작아 보이지만 이 장기채가 <laughs> 이렇게 빠지는 거는 어,
예. 금방 내려왔어 진짜. 예. 예.
드문 거죠.
네, 엄청 속도가 급한 거죠.
예, 예, 예. 빠른 겁니다. 자, 그리고 달러 내려왔는데 달러도 구십, 백까지 갈 뻔했다가 밀려 내려왔어요. 이것도 그죠?
네네.
이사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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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백 찍고 이제 내려왔는데 결국 금리 때문이라도 이제 같이 빠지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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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원화는 천삼백팔십오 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천삼백팔십오 원이랍니다. 원화, 원화는요.
네네.
예.
알겠습니다. 어, 다음은 오늘의 제일 중요한 시간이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래도 단연 오늘은 발란, 팔란티어의 실적을 이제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저희 이제 알, 안난티어님의 <laughs> 예, 안난티어님의 이제 평가를 한번 자세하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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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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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별명이 안난티어. 앞에 써준 글처럼 안난티어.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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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넘어갑니다. 넘어가게 되면요. 첫 번째 십억 달러 돌파가 이번 처음 있는 매출 수치죠.
네, 분기 매출로 이제 첫 돌파고 예상치보다 높았는데 이게 가장 큰 뭐 타이, 그 뉴스의 타이틀이었던 것 같고요.
예, 어, 분기 매출, 어, 대단해. 예. 예, 예. 예, 타이틀.
중요, 예, 그게 타이틀, 타이틀이었고 가장 큰 건 이제 그 미국 내에서의 그 상업, 그 다음에 이제 정부부 매출 증가가 어마어마하게 이제 높아진 거죠.
예. 어. 예. 음, 음, 예, 예. 예, 예.
지금 그 와이와이로 보시면은 전체로 이제 육십팔 퍼센트, 정부도 오십삼 퍼센트, 커머셜은 더 높은 상황이고, 그다음에 이제 뭐 알피오도 가장 그 높아지는 상황이거든요.
어, 육십팔 퍼센트. 어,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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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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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그 거기 이 팔란티어 이제 그 프리젠테이션 자료에 보면은 예, 되는데 그게 뭐 워낙 그 좋으니까 네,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음, 음. 저도 뭐 매출과 이피에스는 설마 비싸겠냐 했거든요.
네, 그건, 네.
그거는 뭐 넘어가는 건 될 것 같고. 근데 아까 말씀했지만 미국 상업 그 정부까지 커졌기 때문에 지금도 꾸준히 들어오고 얼마 전인가요?
네, 네.
또 백억 달러도 하나 갖고 왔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어, 이거 이제 뭐 미국 정부를 돈 많은 쌤이라고 옛날 이제 쌤 아저씨 이야기 하잖아요.
어, 갖고, 예. 예. 아, 정말. <laughs> 예.
엄청 돈이 많다 보니까 이 정부 매출 전체를 그냥 시-, 이걸 뭐 백억 달러를 그냥 통으로 이제 파-, 이게 안, 이 팔란티어 소프트웨어가 아니면 안 된다고 지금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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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 준 거죠. 안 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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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육군 베이스는 전부 이제 팔란티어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하겠다는 뜻으로 좀 보아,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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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여기는 안 나오지만 가장 중요하게 봤던 그 강-, 강조하는 게 제 화면에 이제 이 Rule of forty, 예, 팔란티어의 Rule of forty가 구십사 퍼센트입니다.
음. 아, Rule forty. 예. 음. 구십사 퍼센트 맨 위에 있어, 맨 위에.
네, 네, 네. 이 지금 그래프에 이제 메뉴에 있는, 예, 이런, 예, 이런 화면이기 때문에, 예, 뭐 제 화면 안 잡히니까 어쩔 수 없고.
어, 예. 지붕 뚫고 하이킹 할 뻔한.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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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좀 내용이 나옵니다, 좀 이따.
<laughs> 예, 예.
예.
네, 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미국 시총 이십 위권 맞고요.
네, 네.
그 다음에 기술 기업 중에 십 위에 진입했습니까? 와, 세일즈포스, 아이에이, 아이비엠, 코스코, 아, 시스코 이겼다.
네, 그런 상-, 음.
이거 정도면 대단한 거 아닙니까? 어, 대단하네요.
그쵸. 근 이게 지금 그 알렉스 카프가 향후에 미국 시장, 미국 뭐 뿐만 아니고 글로벌 소프트웨어 시장을 평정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네.
예. 음. 음, 아, 평정하겠다. 예, 평정. 예, 이런 말이 좀 너무 건방지게 <laughs> 말씀하신 건데, 이건 좋은 말에 넘어갑니다. 넘어가면 연간 전망, 삼 분기 연간 전망 다 올렸는데 삼 분기도 올리고 연간 전망 올렸기 때문에 이것도 좋은 거죠.
네. 네.
좋은 거죠.
네, 네, 네.
예. 그리고 또 매출을 열 배 늘리겠다?
네.
와, 이게 좀 약간 너무 과도한 표현 아닌가 싶은데 저는. 예, 예.
근데 이제 그 과도하다고 하기에는 그 팔란티어를 쓰는 그 기업 수나 뭐 정부야 뭐 어차피 이제 계속 늘, 조금씩 늘어난다고 치고 그 숫자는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
예, 예. 음, 음. 음, 음. 어, 없지 않습니까? 어.
지금 그 지금 천 단위가 안 되잖아요.
그렇죠. 상당히 아니죠.
그 쓰는 기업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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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전 세계 기업이 얼마나 많습니까?
<clears throat> 많죠.
네. 그러다 보니까 매, 뭐 그것만 늘려도 이게 매출 열 배 늘리겠다는 게 또 허황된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예. 아, 허언 아닌 것 같다.
왜?
예, 예.
왜냐하면 기업 최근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그 숫자보다 그러니까 구, 이 팔란티어를 쓰는 그 뭐 구독이라고 하죠.
어. 예.
그러니까 그런 기업의 숫자 증가보다 이 계약 가치가 더 높이 올라가거든요.
음. 음.
그 말은 한 기업당 지금 팔란티어를 더 많이 쓰는 거예요.
어, 계약 가치가, 예. 많이 쓰고 있다.
네, 그게 더 빨리 올라가는 게 가장 중요한, 어, 현재 상황이고, 이게 뭐 원래는 엄청나게 많은 기업이 막 들어와가지고 거기서 막 계속 써주고 하는 게 가장 큰 건데, 지금은 한 기업이 들어왔는데 뭐 처음에 이제 그 시범적으로 막 테스트, 옛날에 테스트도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 많이 안 올라오다가 이번에 보면은 그냥 시작하자마자 그냥 많이 쓰는 거예요.
예. 어, 어, 어. 음, 음. 음, 음. 음, 음. 예, 그렇죠. 예, 예. 음.
네, 그런 그 현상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죠.
어. 한번 들어오면은 안 나가나 봐요. 그죠?
나갈 수가, 예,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나갈 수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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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일단 연간 매출은요, 원래 전 수치가 삼십구억이었는데 사십일 조 오억까지 커졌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다 올렸으니까 다 올렸으니까 제가 볼 때는 거의 완벽한 실적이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열 배도 가능해 보인다는 거, 예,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장의 평가인데 원래 십억 달러가 사 분기에 가능할 거 예상했던 이정표였나 봐요.
네.
땡겼네요, 일단.
그 최근에 이제 들어오는 숫자들이 앞서 이야기했다시피 그 이 팔란티어를 쓰는 기업 수가 증가하는 속도보다 그러니까 이게 넘어갈 수 있었던 게 이 기업들이 더 많이 사용했다.
예, 예. 음. 예, 예. 어, 돈 더 줬다는 거죠.
예. 그렇죠. 더 많이 사용해서 더 많은 돈을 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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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이렇게 때문에 이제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 이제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인공지능 성장의 핵심 동력이라는 점을 확인한 게 아닌가, 이번 실적으로. 그렇죠.
뭐 이, 그 이야기를 했고, 아, 또 이제 좀 건방 <laughs> 엘엘엠, 엘엘엠 갖고 너희 안 된다.
예, 예. 음. 음. 어, 엘엘엠하고,
어,
<laughs>
어.
그, 그거 해서 뭐 결과 안 나와.
어, 어.
우리 ontology 붙여야 돼. 그, 그 이야기 또 했거든요.
어, 어.
예, 그 좀 거만하게 이야기.
예, 예. 거만하게 한 거.
<laughs> 네.
어, 그렇군요. 세 번째 아까 말씀하신 Rule of forty가 이게 이제 매출 성장 더하기 이익, 이익률인데 이게 구십사 점.
네.
와, 이거는 거의 제일 높은 점수가 아닌가.
네. 뭐 이걸 뭐 쫓아갈 만한 기업이 없죠.
대단한 거 아닙니까? 어, 기업이 없다.
그러니까 보통의 이제 사스 기업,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기업은 보통 이제 매출 성장률로 그 Rule of forty가 높잖아요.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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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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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자기들의 플랫폼을 쓰게 하기 위해서 계속 그 판관비를 많이 씁니다.
음, 음,
광고를 많이 하고 그렇게 해서 이 불러들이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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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이 회사는 예, 그걸 또 안 해요.
음, 음, 음.
예. 영업 활동을 안 합니다.
어, 그냥 있는 거죠.
그냥 좋으니까, 좋으니까 와서 쓰는 거고 써보고 더 좋으니까 더 많이 쓰는 그런, 그러다 보니까 매출도 늘어나는데 이익률까지 있다 보니까 이 말도 안 되는 점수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예, 좋은, 예, 예. 예. 그렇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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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그렇고 끝으로 아까 했지만 전망도 올렸다. 그래서 뭐 그냥 흠잡을 데 없는 어닝 맞죠?
네. 네네.
보시면 될 것 같고, 시, 예, 예, 하나, 하나나, 예, 예.
다, 아, 단 하나. 단 하나 이제 그 마이너스 난 거는 이제 국제적인, 네, 그러니까 특히 이제 유럽 쪽이 여전히 의심을 하고 있는, 이, 그거에 대해서 좀, 예, 카프가 좀 깠죠.
아, 국제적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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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laughs>
혹시 굳이 얘기하자면 이제 이런 거 할 때 지난번 에이치이씨 의심받았던 이것도 만약에 깔면 혹시 우리 정보를 빼갔지 않을까라는 의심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그거와 관련해서 계속 이야기하는 거는 자기들은 이제 그냥 데이터 사일로 있는 걸 물릴 뿐, 그러니까 해서 그 데이터를 활용할 뿐이지 이 데이터를 우리 쪽으로 가져오지 않는다고 이제 계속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그러니까 의심은 계속 사람들이 많이 하고 오해를 하고 있다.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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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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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예. 어, 예, 예, 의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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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자기들을 미워, 미, 미워한다는 게 뭐 주식을 못 산 사람을 <laughs> 미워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지금 되게 의심이 많잖아요.
음, 음, 음,
이 회사의 기본 바탕 출발이 이제 뭐 그 테러리스트를 잡는 거기서 출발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보안하고 뭐 국방하고 연결이 많이 되다 보니 이게 이 회사가 뭔가를 뒤에서 이제 하지 않냐, 아니면 뭐 데이터를 다 가져가서 뭔가 감시하고 있지 않냐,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의심을 받는데 이제 그건 아니라고 하니까 뭐 아니라고 하는데 또 <laughs> 예, 예.
음, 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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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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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아니죠. 아니라고 하니까. 그래서 최근에 보니까는 짐 크레이머가 목표 주가 이백을 얘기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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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는 뭐 안 듣지만 뭐 그 정도 그냥 그 정도는 동의를 하시겠죠, 이사님.
그, 그쵸, 네.
그죠? 어, 그 정도.
예.
예.
그러면서 이제 그 모닝스타에서 어제 그 파- 아니, 칠월 말에 나왔던 건데 그 이쪽 시장의 전체 티에이 그 총 유효 시장이 일 점 사조 달러거든요.
예, 예. 음, 음, 음. 아, 일 점 사조 달러.
네, 일 점 사조 달러인데 근데 얼마나 가져갈지는 모르겠어요.
어, 예.
여기가 얼마나 가져갈지는 모르겠지만 그만큼 시장이 크고 예, 이 시장을 독점한다.
음, 어, 어, 어.
그러면 뭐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수도 있겠죠.
원화베이스 천팔백조 원인데 어마어마한 시장이. 아, 대단합니다.
네네.
거기서 일하는 기업이니까 좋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역시 인공지능의 그 가장 큰 소프트웨어 기업이 아닌가 말씀드리고, 시간의 주가를 보시면 아, 사 점 공일 퍼센트 물론 또 바뀌었겠지만 올라가는데
네. 네.
네, 지금 사 점 오칠.
예, 예, 오칠 퍼센트 이게 최소한 이어지겠죠?
오칠. 네.
정거장까지? 갑자기 들어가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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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진 않을 것 같고요. 지금 아마 기관들은 여기에 이제 개입을 안 했으니까 장 시작하면 아마 좀 더, 왜냐면 다음 분기에 대해서 좋게 이야기하고, 어, 지금 전체 통탈 해가지고 뭐 이 분기별로 해갖고 아까 십억 달러니까 사십, 그 사십억 달러 넘어갈 거라고 했으니까, 예,
음. 좀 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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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게 있으니까, 예, 예. 음, 음. 음, 음. 음, 음. 어,
음.
계속 좋게 봐야 되지 않을까.
음.
어, 좋게 봐야 되지 않을까.
네.
그래서 일단은 그 항상 하는 얘기지만은 높은 valuation은 그냥 지금은 그냥, 그냥 빼고, 그건
음.
네네.
절대 안 먹, 시장에 안 먹히잖아요. 그런 얘기는, 그죠? 이사님, 예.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성장하는 기업에서 이제 특히 앞서 이제 소프트웨어 기업들은 이걸 피이알로 계산하면 절대 접근이 안 돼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접근이 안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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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접근이 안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앞서 봤던 그 이걸 평가할 때는 그 총 유효 시장 티에이엠을 많이 생각을 하죠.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총, 그 시장 자체가 얼마나 커지냐.
음.
그러니까 이거 원래 없던 시장이잖아요.
음. 없던 시장이죠. 예.
없던 시장이 이제 새로 생겨서 그 시장이 얼마나 커지냐, 그, 그리고 그걸 얼마나 점유하느냐.
음. 음. 음.
뭐 이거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게 접근해야 이 <laughs> 주가를 설명할 수 있지.
음. 음. 네, 그렇죠.
그리고 그걸 이제 기관에서도 인정하니까 이 피이알 가지고 아무런 태클을 이제 아무도 안 걸지 않습니까?
음, 어. 예.
이, 예,
안 걸죠, 안 걸죠. 예, 예,
음.
비싸다고 이렇게 안 걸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지금 이제 시총 상위 종목 중에서는 거의 테슬라만 거의 비등비등하고 피이알 보면 나머지는 제일 높은 원래 기업 맞죠?
네. 그쵸.
예, 그건 미리 아시고 좀 투자하는 게 맞지 않나 생각됩니다.
네네네. 음.
이렇게 해서 어, 오늘은 정말 다행이다.
네.
예, 팔란티어 때문에 올라가지 않을까 싶고, 일단은 인공지능의 어떤 그런 얘기는 계속 이어질 걸로 보입니다. 그죠?
음.
예, 예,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알겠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 저녁에 저희가 살펴볼 일정에 대해서 체크해 보겠는데요.
네, 오늘은 칠월 아이에스엠 서비스 지수 보시면 좋은데 올라간다고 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실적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사진 보시기에 어제 얘기했던 센트러스 에너지가 있어요.
네, 요거는 그 어제 요거 안 했지만 좀 자, 어제 저희가 이제 얘기했던 비더블유티엑스 엑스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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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예, 예.
네네.
야, 예, 예, 예.
그 그거 어제 실적 발표했는데 저, 좋게 나와가지고 급등,
그것도 있습니까? 어, 잘 나왔습니까? 어, 어, 급등했습니까?
어,
급등하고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원자력 관련해서 이제 워낙 다 좋아가지고 여기도 좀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어, 어. 아, 좋을 것 같다.
네, 네.
나머지 뭐, 어, 뭐 우리 국내 쿠팡 같은 거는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 워낙 제가 또 많이 쓰거든요, 우리 집에서.
네, 뭐. <laughs>
<laughs> 그렇죠? 근데 사실 뭐 그냥 보시면 되고, 하여간 어, 오늘은 중요한 게 없기 때문에 가볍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어, 그럼 오늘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열 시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